속도 한번 붙어봐.
사유리, 나 핸드폰 바꿨는데 이거 진짜 빠르다.
어? 내 거 케이티 광대역이 쓰는데 겁나 빨라.
너 이거 안 써봤지? 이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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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
너는 케이티 안 써봤지? 케이티 광대역이 겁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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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
정말 최신폰이라서 정말 빨라.
아, 내 거는 더 빨라. 더 빨라, 더 빨라, 더 빨라.
야, 사유리 진짜 빠르고, 야!
내 거가 더 빨라.
이게 얼마나 빠른 건데!
겁나 빨라. 진짜 빨라, 진짜 빨라.
진짜 얼마나 빨라. 꼰대 빨라, 꼰대 빨라, 꼰대 빨라.
싸울 필요 없습니다. 한판 붙어보면 되는 거죠. 지는 사람은 깨끗하게 한 방 맞는 거. 오케이?
오케이, no problem.
속도 대결. 사유리 승!
아싸, 케이티 역시 빨라. 아싸, 아싸. 까불이지 마, 케이티 광대역 완전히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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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